한글날을 경축합니다. 한글은 알면 알수록 그 우수성과 위대함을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 한글은 창제 원리와 시기, 창제자가 분명히 알려진 세계에서 유일한 문자이며 세계의 학자들은 한글을 인류의 가장 빛나는 지적 성취의 하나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글은 백성을 향한 사랑과 포용, 혁신의 정신에서 탄생한 결과물입니다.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제 뜻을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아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든다. 훈민정음 머리글에는 세종대왕의 백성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잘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민족의 혼이 담긴 한글을 지켜낸 선조들의 발자취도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일제의 탄압에도 불구하고 주시경 선생께서는 한국어 연구와 한글 맞춤법의 기틀을 세우셨습니다. 조선어학회 회원들은 목숨을 걸고 우리 말과 글을 지켜냈습니다. 바로 이러한 노력으로 한글은 민족의 정신을 지탱하는 버팀목이